자, 민주당 최고위원 선거 결과 발표 순간인데요. 오늘 관전 포인트는 정봉주 후보의 당선 여부입니다. 자, 이재명 같은 사람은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된다라는 이런 막말을 했는데 민주당 당원들이 과연 어떻게 심판할 것인지. 자, 서울 결과 발표까지는 정봉주 후보가 거의 3위권이었는데 과연 최종 순위 결과는 어떻게 될 것인지 여부. 자, 정봉주 후보의 당락 여부에 같이 연동될 후보로는 이언주 후보가 5위, 6위 왔다 갔다 할 건데요. 그에 따른 이언주 후보의 당선 여부가 중요하겠어요. 한번 보실게요.
당은 제25조의 반영 비율에 따라 집계된 최종 득표 결과를 발표를 하겠습니다. 참고로 대의원 득표는 100분의 14, 권리당원 득표는 100분의 56, 그리고 국민 여론조사 득표는 100분의 35 비율로 반영하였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최고위원 후보입니다. 기호 1번 김병주 후보, 득표율 13.08%,
자, 김병주 후보 긴장돼 있어요. 13.08% 김병주 상당히 긴장돼 있죠. 당선 여부에 대해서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지금 불안해하고 있어요.
기호 2번 강선우 후보, 득표율 5.62%,
보니까 강선우 5.62 상당히 밝아요. 꼴찌 확정입니다. 자, 상당히 밝아요.
기호 3번 정봉주 후보, 득표율 11.70%,
아주 해맑고. 정봉주 표정 한번 보세요. 상기돼 있죠. 11.70% 정봉주 상당히 얼굴이 상당히 침체돼 있어요.
기호 4번 민형배 후보, 득표율 9.05%,
보니까 우울해 보이죠. 민형배 9.05%.
기호 5번 김민석 후보, 득표율 18.23%입니다.
자, 18.24% 김민석 1등 확정이네요.
기호 6번 이언주 후보, 득표율은 12.30%입니다.
이언주 12.30. 자, 정봉주보다 높아요. 정봉주 11.70이었죠. 당선 확정입니다. 이언주. 정봉주 탈락입니다. 이러면은 상당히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언주. <laughs> 제가 다 보기 좋네요.
기호 7번 한준호 후보, 득표율은 14.14%입니다.
한준호 14.14%. 자, 좋아요. 아직 2등권입니다. 2등권. 한준호가 2등권인데 이언주 후보의 결과가 중요하죠.
기호 8번 전현희 후보, 득표율은 15.88%입니다.
전현희요. 그죠? 15.88%. 2등이네요. 자, 2등. 자, 대단합니다. 이언주 후보 2등 했어요.
다음은 당 대표 후보의 득표율을 발표하겠습니다.
자, 살인자 발언했었죠. 전현희. 김건희, 윤석열 살인자 발언을 통해서 보니까 확 올랐어요. 보니까 전현희 후보 15.88% 됐습니다. 대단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김민석 후보 1등, 2등이 전현희, 3등.
당 대표 후보의 득표율입니다. 기호 1번 김지수 후보 득표율은 2.48%입니다.
야, 기뻐하는 거 보세요. 2%대 득표하고 굉장히 기뻐합니다. 30대 후보 아주 기뻐하죠. <laughs> 아까 정봉주하고 표정이 완전히 대비되지 않아요?
기호 2번 김두관 후보 득표율은 12.12%입니다.
김두관 11%, 11.12% 김두관 후보.
기호 3번 이재명 후보 득표율은 85.40%입니다.
이재명 당대표 후보 85.40%. 아, 이제 결과가 다 나왔네 보니까. 자, 최고위원 후보 1등은 김민석 18.24%, 2등이 전현희 15.88%, 3등이 한준호 후보입니다.
이상으로 개표 결과를 마치고 당선자를 발표하겠습니다.
14.14%, 4등이 김병주 후보 13.08%, 5등이 이언주 후보 12.30% 되겠네요 보니까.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은 기호 5번 김민석 후보,
김민석 후보, 정봉주 표정 보세요.
기호 8번 전현희 후보,
이제 읽어졌어요. 그러니까 2등이 전현희,
기호 7번 한준호 후보,
자, 한준호 후보 3등 했어요. 3등 한준호 14.14%,
기호 1번 김병주 후보,
김병주 후보 13.08%. 이제 기뻐합니다. 얼굴 표정이 좀 풀어졌어요.
기호 6번 이언주 후보가 당선되었습니다.
자, 이언주 제일 기뻐하죠. <laughs> 94일생이었어요. 정봉주가 탈락하는 바람에 이언주가 됐네요 보니까. 자, 6등 하다가 5등으로 올라왔습니다. 이언주 후보. 야, 대단합니다. 이언주. 아주 기뻐합니다.
이어서 당대표 당선자를 발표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당대표는 기호 3번 이재명 후보가 당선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자, 이재명 후보 당대표 85.40%를 얻어서 당선이 됐습니다. 자, 축하합니다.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자, 현명한 당원들이 제대로 심판을 했네. 보니까 정봉주 후보를 표를 아예 마지막에 안 줬습니다. 아예 안 줘버렸어요. 당원들이 직접 심판을 해버렸네 보니까. 이재명 같은 사람 대통령 돼서는 안 된다라고 발언했던. 자, 그리고 친명 8일 심판해야 한다라고 주장했었죠.
이기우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무대 아래 좌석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친명8일이가 누군지라고 얘기도 않고 그렇게 당원들을 모욕감을 줬던 정봉주 후보가 탈락을 했어요.
네, 더불어민주당의 최고위원과 당대표가 결정됐습니다.
보니까. 대신 이언주 후보가 당선됐다는 소식.
당선되신 최고위원분들 그리고.